밥 위에다가 이렇게 옥수수, 당근, 때에 따라서는 감자 이렇게 얹어서 밥을 지어요. 어, 그러면 그 감자나 이 옥수수도 훨씬 맛이 좋아요. 밥은 좀 눌리니까 고슬고슬한 맛은 떨어지지만 어, 에너지 절감 효과도 있고 한꺼번에 탄수화물 많이 섭취하지 않는 방법이에요. 어, 맛있게 먹고 살 안 찌고 몸에 좋고 어, 이걸 이렇게 주로 이용합니다. 어, 계란을 먹고 싶을 때는 냄비에다 밥을 하면서 뜸 들일 때 에, 얹으면 되거든요. 그러면 계란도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고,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